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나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27권 중에서 13권이 사도 바울이 썼다. 하나님의 영감을 가지고 받아서 썼죠. 그리고 히브리서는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그걸 빼고는, 그러니까 27권 중에서 13권을 썼으니까 어떻게 돼요? 반 정도를 사도 바울이 썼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냐? 여러분 다 아시죠? 대부분 사도 바울은 아십니다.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서도 특출한 바리새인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라 그러면은 구약, 여기 모세 오경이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 모세 오경과 또 선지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을 철저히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 뭐냐면 유대교인들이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에 보면 유대교인들이 있죠.
아멘.
옷을 길게 입고 수염도 길게 해가지고 하는 사람, 그 사람 유대인들이에요. 여기에서도 특출하게 장래가 촉망되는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소위 말하는 구약의 하나님을 믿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구약의 하나님이 반쪽짜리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구약에 기록된 하나님을 믿은 건 맞는데 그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는 뭡니까? 우리의 죄를 대속하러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했어요. 성경의 구약에 수없이 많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를 했습니다. 온 인류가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 죄에 빠져서 지옥밖에 갈 수가 없는 이 망한 인류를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을 하셨죠.
아멘.
해가지고 수없이 선지자를 통하여 구약의 많은 역사를 통하여 <clears throat> 또 비유를 통하여 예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 후에는 예수님이 온다 이 말이죠. 너희들은 예수 오기 전까지 하나님을 잘 믿고 그렇게 하고, 또 신약에서는 당연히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했는데도 구약의 <clears throat> 능통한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아니했어요. 구약에 소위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자 메시아가 온다는 사실 자체는 믿었어요. 그런데 2000년 전에 갈릴리에서 목수로 온 이 예수는 믿지 아니했다 이 말이죠. 우리가 기다리는 예언자, 메시아, 구원자는 그 갈릴리에서 온 그 12명을 소위 말하는 거지같이 12명을 데리고 다니는 그 예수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laughs> 아닙니다. 그렇게 예수를 부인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를 따라다니면서 핍박을 하다가 결과적으로 3년 6개월 만에 예수님이 33살 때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여라 죽여라 해서 죽여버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십자가의 <clears throat> 죽음이 바리새인